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여기까지.
여러분들 규입니다. 네, 여러분들 제 머리가 지금 어, 이렇게 땀에 젖어 있는데요.
먼저
어, 예, 오늘 제가 친구네 집에 와 있어요. 근데 친구네 집에 왜 와 있느냐? 우리 뭐 할 거예요?
팥빙수
어, 그래요. 팥빙수. 팥빙수 만들 건데 또 저희 클래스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팥빙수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그야말로 대야 팥빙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뭐가 있죠?
재료요.
네.
처음에 꼭 필수 얼음
얼음. 와, 이거 얼음 엄청난데요. 몇 킬로짜리죠, 이거?
일 킬로그램,
뭐해먹규. 무려 이 킬로그램. 이거 다 쓸 건지는 모르겠는데.
네, 이 킬로그램 시럽이랑 연유,
시럽하고 연유, 후르츠캔, 우리가 다 쓸 거예요.
팥, 동원팥, 이거 우유, 빙수떡.
아, 통팥, 통팥, 우유, 과자 있고요. 빙수떡하고, 네, 과자. 네, 그럼 가볼까요? Let's go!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얼음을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 얼음 몇 개 넣어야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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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대박, 대박. 야, 대박, 대박, 대박. 야, 엄청 잘 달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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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세 꽉 찼는데? 야, 대박인데요, 여러분들? 대박, 대박. 야, 야, 이번, 이번 내가 넣어볼까?
네?
야, 적당히 넣으시고. 금방 찹니다. 이거 한 봉지 다 갈았거든요, 일 킬로그램.
네.
이거 일 킬로그램 다 갈았는데 양이 이만해요. 엄청 많아요. 야, 이거 다 먹을 수 있겠지?
먹을 수 있겠죠?
어, 예. 자, 그러면 이제부터 토핑을 한번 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뭐해먹규. 자, 여기다 그러면 한번 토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우리 보통 뭐부터 하지? 자, 일단 분담을 좀 할게요. 그럼 후르츠캔을 좀 까고. 얘가 맨 마지막에 넣는 거 아니야? 아, 상관없지? 자, 후르츠캔. 야, 이거 어, 좀 맛있는데. 어,
국물이 있어.
국물, 아, 넣을까?
국물 빼버릴까?
그냥 먹을까? 어떻게 할래?
먹어? 조금만 놔둘게.
그래, 그래.
남겨둘게.
자, 여러분들 또 그 빙수하면 또 이 떡이 묘미 아니겠습니까? 이 떡이. 예. 음. 언제 먹어도 역시 맛있습니다. 저의 계획은 이 빙수를 좀 맛있게 만드는 게 목표고요. 재료를 좀 아낌없이 넣을 겁니다. 다 넣어, 다 넣어. 오케이, 좋아요. 자, 오늘은 과일데이입니다. 과일 빙수.
어? 다 반대로.
어. 야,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거, 이거 뭐죠?
팝.
팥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거.
넣어보겠습니다.
음.
아, 이게 꿀팁이랍니다, 여러분들. 꿀팁이죠. 아, 안 될 때는 이렇게 숟가락으로 팥을 좀 넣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넣지? 네, 근데 양이 많으니까 다 넣지. 어, 적어.
가보면 돼.
딸기 시럽도 넣도록 하겠습니다.
한 바퀴 내가
야, 근데 연유 안 넣었어.
연유 넣어야지.
연유. 야, 대박.
비주얼이, 야.
야, 비주얼 짱. 이거 핫소스 아닌가요? 아, 오케이. 뭐해먹규. 자, 듬뿍듬뿍. 야, 여러분들 이거 비주얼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그죠? 오케이. 자, 뭐든지 적당히가 최고인데 저희 빙수에서 이미 오버를 했기 때문에. 오케이, 고, 그렇게. 그렇지.
아. 우리 이 인분 이 정도면 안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네.
이 정도면 아마 한 사 인분?
사, 오, 사, 오 인분?
사, 오 인분. 이 정도면 사, 오 인분.
네. 우리가 얼마 들었죠, 일단은?
그죠?
네.
사에서 만 원? 만 원 남은.
한 만 원 정도, 만 원 정도 이 정도 퀄리티입니다, 여러분들.
네.
네. 아, 우유, 우유 조금 넣을까요?
네. 아, 만 원 정도 아니고 거의 차, 차 얼마나 정도.
네. 어. 아, 거의 한 사, 오만 원 정도? <laughs> 기계가 비쌌기 때문에.
여기 보세요. 어, 우리야.
아, 괜찮습니다. 이거 어디부터 먹어야 돼?
여기 붙여봐요.
어, 야, 지천에 과일이 깔렸어.
음.
음. 어, 진짜 맛있다.
이거 먹어봐. 야, 젤리랑 같이 먹어봐.
자, 여러분, 젤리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쵸.
음.
알았어.
와.
과자도 재미도 먹고. 야.
자, 과자로, 과자도 이렇게 먹고.
과자 먹는 재미가.
음. 저희가 사실 이거 먹으려고 이틀 기다렸거든요. 기계를 제가 삼 일 전에 시켰는데 안 와요.
아, 성수기 때문에
앞으로. 네, 성수기여가지고 안 와요.
너무 오래 걸렸어. 아,
근데 기다린 보람이 있네요. 아주 비주얼이 대박입니다.
파스타보다 이게 제일 맛있어.
해보자.
음.
음.
진짜 맛있다.
야, 후추가 많아. 후추 많이 많이.
후추가 항상 밖에서 먹을 때 너무 아쉬웠는데 음,
야,
대박입니다.
떡도 맛있어. 이만큼만 많이 먹으면 <laughs> 머리가 엄청 뚱하겠다, 그치?
한꺼번에 먹으면 머리 어는 거 아니야?
어, 그치?
어, 근데 진짜 맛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이 대야빙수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 일단 저렴한 가격에 빙수기만 있다면 저렴한 가격 만 원에 이렇게 푸짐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드셔보시고요.
응.
여기에다 뭐 콩가루 이런 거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다고 합니다.
맞죠?
네.
근데 아쉽다, 그치?
아쉽다 조금. 그래도 맛있습니다. 네. 네, 여러분, 저는 다음 컨텐츠 때 또 더 재미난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한 거 드시고 더운 여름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